팬케이크를 먹으러 왔는데 팬케이크가 안 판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그 다음에 유명한 메뉴 요걸 시켰습니다. 굉장히 힙한 바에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진저에일 시켰는데 이거 이 달러밖에 안 해요. 진짜 싸죠. 아, 오늘 노을이 너무 예쁩니다. 진짜 정말 다사다난했던 오늘 하루였지만 저 노을을 보니까 엄청 마음이 사르르 풀리네요. 오늘은 범블비라는 어플로 만난 중국인 친구를 만나서 브런치를 먹으려고 약속에 가고 있습니다. 중국인 친구에게 <laughs> 영업을 했습니다.
Uh, is this like you bring this everywhere?
Yes, yeah.
Laced up on my new kicks on the block, 'cause the kids roll through without no problem. Yeah, no problem. I'm riding through, say what up to your mans, 'cause I ain't got nothing better.
Every Friday.
Oh, yeah.
Really, really big drink.
<laughs> Uh, Friday name is Called 불금, 불금 in Korean. Fire Friday. Yeah, burning, burning alcohol. 모마 뮤지엄에 도착했습니다. 모마 뮤지엄은 그냥 요렇게 건물로 생겼어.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지나가다가 발견한 곳이에요. 요렇게 사람 모양의 거울 모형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서 다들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짜란, 여러분, 여기는 메디슨 스퀘어 파크라는 공원이고요. 여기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쉑쉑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쉑쉑을 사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 공원에서 쉑쉑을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서로 찍어주기.
동영상인가요?
네! <laughs> 금요일이라서 신났어.
신났어. 어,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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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한테 여기.
그래서 여기는 여기 있는 이태리 음식점은 조금 약간 그래도 관광에 초점이 맞춰진 음식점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저 파스칼 존스는 좀 약간 힙하고 쿨하게 알려진 그 레스토랑 셰프가 second로 연 레스토랑이라서 추천하는 맛집이고.
음, 음, 아, 어, 어, 뭐가 맛있을라나?
초콜릿 먹을까 그냥?
그래?
Friday spirit in it.
<laughs>
Oh, you got me.
Thank you.
Thank you. Have a great weekend.
맛있어?
괜찮아.
음, 두 개도 맛있는데?
Mm. With food and everything, it's gonna be amazing. Yeah.
Breathe out too. So touch something. Touch. Breathe out. We're gonna go one more. Breathe out. We're gonna just coming forward. The left arm side forward by the face. Uplift them. If you wanna open them up, open them. Breathe in.
Rotate your right hip back.
Happy, look at the camera. Why are you talking to me? Okay. Why are you talking to me? Why am I in the, why am I in the
클래스 패스로 신청하신 분들은 이 호텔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이랑 수건이랑 다 준비되어 있고 따뜻한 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은 요거트랑 그 다음에 수프, 그 다음에 샌드위치도 같이 시켰습니다. 이거 엄청 고소해요. 혼자 오신 거예요? 네. <laughs> 어, 네네. 근데 blue는 전부 sold out이고 블랙밖에 안 남았대요. 그리고 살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토토케이로 요 샵에서 언더커버 나이키를 득템했습니다. 예! 아! 아! <laughs> 와, 작가님 너무 예뻐요.
진짜 언니 말 따라 동심에 약간 놀이공원 느낌?
그지? 그지?
약간 막 롯데월드, 자이로드롭 이런 거 말고 막 띠리리 막 이런.
어, 맞아. 아, 맞아. 뿌띠뿌띠한 느낌.
그 다음에 등장한
이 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진짜 맛있어. Do you want my pencil or 아, 이런 블라우스도 하나 샀어요.
Oh, just leave it. Just leave it there.
이거 좀 약간 여기도 이제 거의 마지막이네요. <laughs> 여러분 안녕. 뒤에 또 왔습니다. 연어 스테이크를 먹으러. 마지막 날까지 오게 만드는 카페 콜렉트의 매력. 짜잔, 오늘은 이렇게 타코랑 salmon 샐러드 bowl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이것도 먹어봐. 진짜 맛있어.
Um,
재채기.
어, 나 이 브랜드 너무
어어, C.
대박.
매치스 패션에 있더라, 저거.
아, 진짜?
응.
어, 이것도 가니 거. 나 그 호피 이거 산 거, 이거 세일하네, 다.
귀여워.
어, 이것도 세일하네. 이 가니가 되게 원피스를 엄청 잘 만들어.
오.
근데 이게 막 팔패치랑 막 그런 데 다 있거든?
어.
근데 그런 데 있는데 되게 스타일리시한데 그나마 그런 막 비싼 브랜드 치고 가격이 엄청 싸.
응. 아, 그래?
한 이백 달러에서 한 <laughs> 이백 달러에서 세일하면은 백 불 후반대까지.
아, 진짜?
그리고 엄청 막 이렇게 tailoring이 많이 들어간 것만 막 오백 불 약간 이런 근데 되게 잘하는 브랜드?
아. 오호.
요즘 되게 트렌디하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오.
이거 뭐, 뭐라 그래? 런웨이도 되게 약간 특색 있게 하는?
어. 오.
그런데 그렇다고 막 또 막 막 파지고 막 이런 것도 아니야. 딱 진짜 회사에 입고 갈 수 있는 bling bling한.
어.
아, 한국 회사는 잘 모르겠어.
어. 아. <laughs>
뭔지 알겠지?
음.
약간 이런 거. 근데 좀 더 막, 좀 더 bling bling하고 막, 그리고 막 패턴도 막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시즌 보니까 호피 많이 하더라고.
음. 음.
이런 것도 막 이쁘지?
음. 음. 어머, 저기 정원도 있어. 어, 너무 예쁜데? 음, 저런 체리 가방도 귀엽다. 어, 얼만데?
근데 엄청 비싸. 이백오, 이백오십팔 불? 그리고 좀 기네요.
어허.
그래서 장단이 지금 끌리게 생겼어요. 색깔 너무 예쁜데?
어.
어떻게 이런 색깔을 어떻게 뽑아냈지? 이렇게 벌써 여름부터 니트를 또 사고요.
<laughs>
이거 무슨 피카소 그림 같아. 너무 예쁜데요? 언니 이거 square neck인데요.
빠진 누가 있어?
이거 어, square neck 너무 귀여운데요?
어! 이 패턴 되게 독특하다, 이거. 어머, 이거 shape 너무 예쁜데?
이거 어떡하니? 반이에요.
이거 shape 너무 예쁜데?
어? 그리고 막 소, 면이 너무 고급져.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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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샤랑샤랑 빛이 나 막. <laughs> 근데 면도 되게 예뻐.
엄청 예뻐. 응. shape이 너무 예쁜데?
약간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
어, 어, 어.
근데 이렇게 빵빵한 느낌?
음.
어, 청바지 딱 입고 약간 딱 플랫을 딱 신어주면은
<laughs> 브라우징.
파리, 파리로 오셨어요, 파리.
와, 이거 마르지엘라인가 봐, 저 샌들.
어머, 신어보세요.
아, 이거 로퍼도 너무 귀엽다.
신어보십시다. 진짜.
응.
가방도 말고 왜 이렇게 귀여워? 바다에 가야 되는데, 지금?
<laughs>
당장?
와, 여기 리바이스도 진짜 예쁜데? 어, 뭐야, 이거 구찌야, 로퍼.
이건 베르사체 진.
음, 예쁘다, 이거.
예쁘다. 근데 사이즈 엄청 커 보여.
그러게. 약간 좀, 음, 음.
이십구. 근데 색깔이 완전 쨍쨍하고 예쁜데?
나 이 화이트 스티치도 되게 마음에 들어.
그지?
이게 뭔데? 어디 거? 깔띠에.
오.
어쩐지 예쁘더라.
어쩐지 얘는 가격 표시가 있네?
예쁘다. 야, 여기 너무 괜찮다, 정연아. 여기는 지나가다 우연히 들어온 치키스 빈티지라는 곳인데 엄청나게 예쁜 옷들이 많고 되게 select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까는 이렇게 뚜스뚜스뚜스 하다가 이제는
Relax.
You wanna talk to her?
아, 예! <laughs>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유, 유명한 사람 다 왔다 갔네.
어, 두돌 언니랑 먹었을 때도 우리 이 인분 먹었어.
짠!
You can take the pictures. Let me just turn around one piece so you can take the pictures. Like that. Sorry.
오! 오! 약간 서비스가 좋네, 여기. 짠! <laughs>
If it wasn't for you, things that you do, I would be nowhere. If it wasn't for you, things that you do, I would be nowhere.
예쁘다고 받은 와인입니다.
어.
서비스 와인. <laughs> 짠!
야, 디저트 와인인가 봐.
어, 엄청 달달해. 그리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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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짓이에요? 안녕. 저 아저씨들 왜 엄청 쳐다봐. 아, 진짜. 이들은 운명이었습니다.
동녕? 동녕, 동녕?
동령동령. 영롱이들을 보세요. 운명입니다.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거 다 니꺼, 다 니꺼용인데 어떡하지?
없어?
다들 좀 신나야지. 정, 안 흔들린 사진이 없네, 그냥.
우리 셋이 찍으면 맨날 그런가 봐.
찰리, 이렇게 마지막 날 아침까지 이렇게 쑥 들어와가지고 말이요. 저의 마음을 선덕선덕거리게 만드는 우리 찰리. 음, 저한테 자꾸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막 <laughs> 스트레칭도 하고 말이에요. <laughs> 정현이 만나서 짐을 줘야 되는데 아 제가 정신없이 나오느라고 짐 가져오는 걸 깜빡했어요. 마지막 아침까지 아주 달다구리하게 <laughs> 보내려고.
진짜 난리나, 색깔.
음, 우와, 맛있겠다.
I mean, they usually the labs, but the labs 음.
일단 프렌치 토스트에 이 누텔라를 찍어 먹는데 안 맛있으면 반칙이지요. 맛있는 아침 식사를 마치고 이제 진짜 돌아갑니다. 정현이가 요렇게 편지도 줬어요. 짜란, 워싱턴 스퀘어 파크도 요렇게 한번 보고요. 아이고, 여기가 정말 맨날 맨날 왔던 지하철인데 음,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Me, I wish I knew you. I wish you, you.
이 키도 이제 마지막이고요. 아, 여기 처음 왔을 때 진짜 너무 좋았었는데 벌써 마지막이. 여기 로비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첫날 왔을 때도 비가 왔었는데. 아이고, 한 달 사이에 벌써 이렇게 정이 들었네요. 또 내 방 가서 기다리고 있는 거니? 잠깐 빨리 짐을 싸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짐을. 제가 저의 캐리어들과 함께 <laughs> 공항으로 출발! 고고! <laughs> 갑시다, 여러분.
This, this, oh, I wish
아, 정말 한 달이 진짜 너무 빨리 가네요. <laughs> 우리 찰리는 여기 있고. <laughs> 찰리, 찰리, say goodbye. Bye. I miss you so much. 음. 아, 정말 <laughs> 이불 이 와중에 나름 정리한 건데 이제 진짜 갑시다, 여러분. 정말 행복했던 <laughs> 한 달이었습니다. 갑시다. <laughs> 여기가 정말 그립겠군요. 부어. 그리고 여길 지나가면 이렇게 정말 예쁜 부엌도 나오고.
Hey.
<laughs>
Oh, it's a mess in here.
That's okay.
It's a mess.
<laughs>
Facebook profile picture. I like this picture very much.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다들 도와주고 있어요. 출발하나? <laughs> Bye! Thank you so much!